오늘 이야기 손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좋아서 하는 그림책 연구회 조구연, 네, 조구연 이현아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네, 맞아요. 반갑습니다.
이현아 선생님과 함께 나눌 바람의아이들 책은 신간이에요.
네.
엄마라고 하는 엠마뉴엘 우다의 그림으로 스테판 세르방 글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권의 책은 파파테카라고 하는 책이에요. 모두 신간이라는 말씀 드렸듯이 꼭 읽어보시길, 특히 5월에 강추 <laughs> 5월 강추 바람의 아이들, 네, 신간입니다.
완전 강추. 네. 맞아요.
엄마부터 소개해 주시겠어요?
엄마라는 그림책은 저희 좋아서 하는 그림책 연구회의 운영진 선생님께서 비플랫폼에서 이 원서를 보셨대요. 원서를 보시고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굉장히 눈여겨봤던 그림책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텍스트의 의미를 몰랐을 때도 그림이 전하는 어떤 메시지 자체가 너무 강렬하고 매력 있었던.
나의 작품.
여기 네, 신라님이 엠마누엘 우다의 작품 거의 그림 작품집이라고 소장각이라고 하시는데 펼쳐서 한 컷만 일단 네, 여기 칼을 찬 첫 번째 장면.
네. 오, 네네네. 한 컷만 보여드릴까요? 첫 장면.
네, 네.
강렬한, 네, 엄마의 인상. 칼을 찬 이미지의 엄마. 기존에 갖고 있었던 엄마 희생적인 또 품는 이런 이미지하고는 좀 다르게 현대적인 엄마, 이런 생각을 갖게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쵸. 맞아요. 네.
하나하나 좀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이 지금 엄마와 아이와 인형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네.
한 멤버, 한 선생님은 친정 엄마와 이분이 엄마, <laughs> 이분이 아이가 아닌가. 그래서 엄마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아기 키우는 게 이런 거였어? 하면서 친정 엄마한테 하소연하고 있고, 친정 엄마가 이제 하, 그래. 태양과 밤 사이의 표정으로 이렇게 <laughs>
아직 멀었다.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다.
이렇게 네.
뭐 이런.
<laughs> 보듬어주고 있는 이미지가 아니냐. 그래서 이 칼을 찬 여인은 친정 엄마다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모두가 개안한 것처럼 이것도 너무 좋은데요 하면서 네, 같이 이야기했었던.
네.
또 하나 더 넘겨보면 이제 칼이 여기 또 등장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마구 웃거나 무시무시하게 화를 내기도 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칼을 가지고 나와 내 아이를 상처 주거나 아무것도 아닌 일로 마구 웃는다는 건 예를 들어 아기가 너무 똥을 잘 쌌어 이런 걸로 웃는다거나 그쵸.
네, 남들이 보기에는 전혀 웃지 않을.
네, 전혀 네, 갑자기 아!
네.
라고 말했다고 웃는다거나 이런 거죠.
아, 네.
그런데 화를 내면서 울고 있는 이 눈물 짓는 이 엄마의 얼굴을 보면서 계속 아이와 고군분투하면서 자기 자신을 상처내고 또 아이와 함께 고군분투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공감을 많이 한 부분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엄마들의 그 어려움이나 어떤 그 분투에 대해서 잘 아는 작가님의 그림이 아닌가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여기 보면 동물들도 같이 울고 있어요.
네.
여기 나오는 그 상징물들이 계속해서 뒤에서 회수가 돼요.
음.
이 아이가 아까 구급 상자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반창고 붙여준 이런 모습도 있고, 네, 목도리도 보시면 이제 아이가 하고 있는 목도리도 엄마가 뜨고 있었던.
아까 상처에 네. 아까 뜨고 있었던.
그래서 엄마는 자신이 뜬 목도리를 아이에게 씌워주고 아이는 엄마를 이렇게 상처난 부분을 또 싸매주고 눈물겨운 <laughs> 걸음을 떼고 있는 그런 엄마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영웅적인 모습이 아니라 보여주는 그런 도입부인 것 같아요.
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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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얘기했던 엄마 중에는 네, 맞아요.
산후 우울증 있는 분이 네.
산후 우울증을 겪었던 엄마라 그랬는지 조울증 있는 거 아니냐고 하신 분도 계셨어요.
맞아요.
공감돼요. 음.
장영순 선생님께서 명언을 엄마는 용사이기도 하지만 연약한 들꽃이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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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말씀 주셨어요. 왜 그런 부분을 그림 작가님께서 앞부분에 의도하신 게 아닌가.
네. 음. 음.
그러면서 이 장면이 나오는데요. 엄마는 꽃잎처럼 아주 예민해. 완전히 정원으로 된 세계야.
음.
야생풀, 칼루나, 라일락, 엉겅퀴에 사람들은 다치고 긁히고 패이고 찔리기도 해.
엉겅퀴. 네. 음.
공감하실 것 같아요. 이제 굉장히 예민해지는 때가 오잖아요.
음.
엄마로서 충만감을 느낄 때도 있지만 예민해진 엄마 때문에 이제 가족들이 이제 다치기도 하고 찔리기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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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우리는 일찌감치 아빠에게 정원 일을 배웠어 하는데 이게 무슨 가드닝이 갑자기 나왔느냐.
음.
<laughs> 보니까 아빠가 지금 책 속에서 딱 나오셨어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책 제목이 뿌리에 대하여인데 이 아빠가 일찌감치 엄마 다루는 법을 깨우치신 것 같아요.
음. 뿌리에 대해서. 음.
<laughs> 그래서 워, 여보.
음.
<laughs> 괜찮아 이러면서 달래주고 계시고, 딸도 아빠한테 정원이를 배웠다는 게 저는 어떻게 생각되냐면 엄마를 어떻게 보듬어 줄 수 있는지를 아빠한테 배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엄마가 표정이 좋잖아요.
음.
아이와 아빠가 이렇게 다독여주는 모습을 이렇게 그려주셨고, 여기 뿌리가 뽑힌 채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서 뿌리에 대하여 이 뿌리 어떻게 할 것이냐 <laughs> 아빠가 보듬어주고 계시고 아름답고 좋았어요.
음. 음. 근데 저는 좀 반대적인 해석을 또 했었어요.
네. 네.
저는 우리는 일찌감치 아빠한테 정원이를 배웠어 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희 세대가 아빠한테 배운 가정 안에서의 엄마의 역할은 엄마를 자유롭게 하거나 엄마의 마음도 읽어줘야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늘 엄마의 마음을 갈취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또,
이런 거여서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땅에 뿌리 내리고 있는 것조차도 뽑아서 뭐 이거 완전 반대.
<laughs> 완전 정반대 해석이네요.
네. 그렇게 했으니까.
이거는 갈취 현장이다. <laughs> 내가 뿌리를 뽑힐 정도로 너희들에게 이렇게 정서적인 쉼이 되어줘야 하느냐.
네네. 그래서 뿌리 뽑혔다. 그래서 네. 선생님이 이야기하신 거와 제 경험이 어쩌면 세대의 차이에서 나타나는 엄마에 대한 이미지 그런 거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럴 수도 있겠어요. 네. 그러게요. 저는 정말 아빠와 딸이 합심해서 엄마를 <laughs> 힐링해주는 장면으로 봤거든요. 너무 흥미로운데요?
네.
그러고 보니 뿌리가 말라있긴 하네요. 여기 지금 책 전체를 보면 페미니즘 요소가 많다고 해주셨는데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대놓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떤 상징물들을 보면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여기 장영수 선생님께서 안쓰러워 보인다면 엄마의 온전한 생명력까지도 지금 희생하는 <laughs> 장면이 아니냐.
<laughs> 네.
이렇게 마지막에는 과거로 돌아가면서 처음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에 이게 무릎인 것 같은데, 그쵸? 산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현아쌤이 저렇게 아이를 품에 안은 것이 가장 가까이에 계신 분이네요.
네. 저요?
<laughs> 이제
매일 밤 이렇게 해야 잠을 주무시는.
그분.
<laughs> 11kg인데 항상 제 위에서 자야 하는.
헉.
<laughs> 이 장면은 이제 앞에서의 논쟁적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이야기에서 여기 오면 다 모아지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느낌에 대해서는 칼을 찬 엄마든 보자기를 <laughs> 맨 엄마든 국자를 든 엄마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어떤 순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딱 아울러 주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가면 마주보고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는 저는 퀴즈 내고 싶었었어요.
네.
이 장면과 첫 장면을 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관전 포인트처럼. 네.
무엇이 다를까? 꽃 색깔.
눈높이가 평등해요.
여기에서는 내려다보고 올려다봤다면 여기에서는 이제 정말 마주보고 있는.
이제는 눈높이가 같아졌다.
네, 오, 포인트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아가가 이게 짊어진 게 있어요.
네.
아이에게 생긴 것이 책과 핸드폰과 새예요, 새. 그래서 요게 없다가 생겼죠. 아이가 성장하고 이제 칼 대신 꽃. 네, 칼 대신 꽃 있고. 네, 배낭이 엄마한테 있었던 게 아이에게 갔고.
아이에게 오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가 있는데 여기 눈물 흘리는 표정이 첫 번째 장면에서는 내 아이가 울고 있다가 마지막 장면에서는 이제 엄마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옮겨갔죠? 엄마가. 근데 엄마 표정이 나쁘지 않아요.
맞아요.
어떨 때 저런 표정, 대견하거나 아이고 많이 컸다 <laughs> 이런 느낌일 때 저런 표정이 나오지 않을까?
흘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laughs> 아련한 눈물?
네.
네.
일부러 더 판형을 크게 해서 저에게 그 느낌이 확 다가오게 하지 않았나.
네. 그쵸. 그림이 약간 쏟아지는 것처럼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림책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네.
그림의 한 장 한 장을 작품처럼 오래도록 들여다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음. 네.
그리고 이 그림책을 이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다양한 엄마 서사의 그림책들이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 그림책들을 쭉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는데 범주화가 너무 간단하게 되는 거예요.
음.
굉장히 모성애를 강조하거나 아니면 조부모님의 어떤 애잔한 그런 마음을 전해주시거나 아니면 엄마의 힘듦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이런 몇 가지에서 이제 머무르고 있어서 그 이상의 어떤 엄마 상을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야 하는 게 아닌가, 또 그런 작품들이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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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는 길에 칼을 이제 빼어든 <laughs> 고군분투의 작품인 것 같아요.
네. <laughs>